아, 안녕하세요. 오늘 시월 십이일 서울레이스 대회 당일인데 대회에 참가하지 못했습니다. 배번표가 버려지는 이슈가 있었어서 대회 전날인 어제 알아서 이제 안내 문자로도 배번표 없이 참가할 수 없다고 나와 있긴 했었는데, 그래도 혹시나 작은 희망을 갖고 새벽에 대회장까지 가긴 했었는데 배번표 없이는 출전할 수 없고 현장에서 임시 발급도 불가능하다고 해서 결국에는 대회를 뛰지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어, 그래서 멘탈이 많이 나갔었는데 아쉬운 대로 여기 집 근처 인천대공원이라도 오늘 못 뛴 하프 이십일 점 일 킬로미터를 뛰어보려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서울레이스 대회티도 입고 나왔고, 이제 중간중간에 뛰면서 마실 물이랑 초코파이, 에너지젤 이렇게 다 챙겨왔고 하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흐리고 지금 비도 살짝 내리는 것 같은데 인천대공원에 생각보다 사람이 많네요. 날씨는 지금 선선하니 딱 좋습니다. 일 킬로미터 육 분 십 초. 생각보다 빨리 달렸네요. 이 리듬대로 한번 쭉 밀고 나가보겠습니다. 오늘 서울레이스 인터넷에서 후기 올라온 걸 보니까 전부 좋은 얘기밖에 없더라고요. 뭐 날씨, 주로, 대회 코스, 대회 운영 이런 것들이 다 좋아서 오늘 피비 세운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너무 아쉽습니다. 여기 인천대공원은 크게 한 바퀴를 돌면은 사 킬로미터 정도인데 그 중에 일 킬로미터가 uphill이에요. 그래서 꽤나 쉽지 않은 코스고, 하프를 뛰려면 다섯 바퀴 하고도 일 킬로미터를 더 뛰어야 돼서 uphill만 오 킬로미터 뛰어야 돼요. 그래서 쉬운 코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킬로미터 육 분 삼십오 초. 지금 이제 이 점 칠 킬로미터 뛰었는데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우중런 let's go.
사 킬로미터 육 분 사십삼 초 한 바퀴. 비 진짜 자주 오네요. 지금 칠 킬로미터 지났고 바닥에 물이 고이고 있어서 조심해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팔 킬로미터 육 분 사십팔 초. 페이스가 점점 떨어지고 있네요. 몸이 무거운 느낌입니다. 다행히 비는 멈췄습니다. 이게 비 때문에 안경 끼면 앞이 안 보여서 앞이 안 보이니까 뛰는데 더 힘든 느낌이에요. 아, 안경 벗으니까 시야가 뻥 뚫리고 좋네요. 남은 거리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십 점 팔 킬로미터 절반 뛰었습니다. 십이 킬로미터 육 분 오십오 초. 여기서 페이스 떨어지지 않게 잘 유지해 보겠습니다. 지금 십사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지금 일단 발이 너무 아프고 왼쪽 종아리 근육 통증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십육 분 십육 킬로미터 칠 분 이 초. 마지막 한 바퀴. 두 시간 이십구 분 오십칠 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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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평균 페이스 칠 분 오 초. 이십일 점 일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구 분 성공했습니다. 아, 지금 그냥 이 자리에 쓰러지고 싶은데 지금 어떻게 해서든 멈추지 않고 걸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내일 몸살 나겠다.
오늘 서울레이스 예상치 못하게 참가를 못하게 돼서 이렇게 자체적으로나마 하프를 뛰어봤는데 오늘 뭔가 꼭 뛰고 싶었어요. 그냥 작년부터 마라톤에 관심 갖기 시작하면서 대회를 신청해서 나가고 있는데 계속 대회 때마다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제대로 완주한 적이 거의 없어요. 사월에도 서울 하프마라톤 참가했는데 그때도 감기도 걸렸고 장경인대 부상도 있었어서 중간에 포기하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오 개월 정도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그래서 오늘 대회를 못 뛴 게 더욱 아쉽고 더 뛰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가 나이가 서른세 살인데 삼십삼 년 살면서 지금까지 뭔가에 열정적으로 다 쏟아부을 정도로 열심히 해봤던 경험이 없어요. 그나마 이렇게 열심히 내가 좋아해서 열정적으로 관심을 갖고 정말 노력하고 있는 분야가 운동이라서 뭐 운동 실력에 상관없이 오 개월 동안 열심히 운동을 했고, 그래서 계속 무너질 때마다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오늘도 이악 물고 끝까지 뛰었습니다. 아무튼 너무 뿌듯하고 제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올해 남은 대회가 십일월 달에 엠비엔 서울 마라톤 십 킬로미터 하나 남았는데 딱 오 주 남았어요. 이거는 한 시간 이내가 목표고 남은 오 주 몸관리 잘 해서 꼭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밤 공기 좋네요. 네 시 십 분에 달리기 시작해서 지금 일곱 시 십칠 분이에요. 지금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땀이 식으면서 감기 걸리기 쉬운 상태예요. 그래서 얼른 집에 가서 따뜻한 물로 목욕하고 칼로리 소모가 많이 됐으니까 밥 잘 챙겨 먹고 잘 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가 길어졌는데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